자, 팔백이십팔 번이야. 세 변의 길이가 루트 오하고 이 루트 이하고 삼인 삼각형의 세 내각 중에서 크기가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를 물어보지. 됐나? 자, 일단 눈에 보이는 게 세 변의 길이지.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세 변의 길이에 대해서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를 물어봐. 됐어? 자, 그러면 그림을 하나 그려봐. 자, 우리는 여기 A하고 B하고 C에 대해서 A하고 B하고 C에 대해서 변 C를 한번 크기를 키워볼게. 맞지? 자, 그러면 우리는 A하고 B하고 C에 대해서 여기 있는 반대로 할까? 어, 우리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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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, 맞지? 이 C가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이 C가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지금 여기 있는 각 자체도 줄었는데 점점점 C가 커버리면 각 자체가 점점점 커지지, 이렇게. 됐어? 그래서 이렇게 작을 때와, 맞지? 그 다음에 이렇게 점점점 커질 때와, 아이고야, 점점점 이렇게 커질 때와 그 다음에 아예 이렇게 커지는 경우에 대해서 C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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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지면 커지면 커질수록 각의 크기도 점점점 커진다라는 걸 알 수 있어, 보면. 따라서 우리는 뭐 얼마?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는 언제 제일 작을까? 변의 길이가 가장 작은 변의 대각의 크기가 가장 작겠지. 루트 오하고 이 루트 이는 루트 팔이지. 삼은 루트 구지. 얘가 제일 작겠지. 맞지? 그럼 루트 오에 대응되는 여기는 이 각 세타라는 각이 가장 작을 거고, 그럼 얘네가 양변이라고. 맞지? 따라서 우리는 이 세 변을 통해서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건 뭐야? 코사인 법칙이지. 따라서 코사인의, 맞지? 세타라고 하는 건 이에이비, 맞지? 이에 루트 팔 루트 구, 루트 구는 삼이지. 루트 팔은 이 루트 이였고 이에 이 루트 이에 삼에다가 이 루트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얼마? 루트 오의 제곱이 되지. 맞지? 그래서 얼마? 계산을 해버리면 이는 사, 사, 삼, 십이 루트 이분의 여기는 팔 더하기 구 마이너스 오가 되지. 계산해버리면 십이 루트 이분의 팔 더하기 구는 십칠, 십칠에서 오 빼면 얼마? 십이가 되지. 약분 약분이 되네. 루트 이분의 일이지. 그럼 이분의 루트 이 얼마? 세타라는 값은 얼마가 돼? 세타라는 값은 사십오 도가 된다라는 거지. 또는 뭐 사분의 파이로 쓸 수 있을 거야. 됐어? 근데 이거 하나밖에 없나? 원래 더 다른 거 있을 수 있지 않아? 근데 코사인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하면 내려가면서 여기까지가 파이거든. 맞지? 그 실제로 이분의 루트 이를 만족하는 건 반대쪽에 있어. 반대쪽에. 이만큼 이렇게 해서. 여기 반대쪽에 있지만 이거는 파이를 넘어가기 때문에 삼각형에선 각이 구현이 안 되지. 그래서 여기지. 여기 얼마? 사분의 파이라고. 됐어? 따라서 가장 작은 내각의 크기는 사분의 파이라는 것이. 됐나? 됐지? 끝.